어느 날 아들이 내게 물었다. 아빠가 하려는 채널명이 뭐냐고. 내 채널명은 내발 내 영화관이야. 내발 내 영화관.
내발 내 영화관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발 내 영화관. 화가 나 있는 어느 날 핸드폰을 보면 느리적느리적거리는 아내를 보면 화가 더 난다.
뭐해?
오늘은 블랙팬서 2를 보기로 했는데 아내를 기다리다 늦어져 버렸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야, 오늘 날씨가 안 추워. 내일부터 추워진댔어. 아니야, 내일부터 추워진댔어. 내일부터 영하로 떨어진대.
오늘도 어김없이 집 앞에 있는 CGV로 갔다.
빨리 와, 늦었어. 이따 여기서 떡볶이 먹어?
영화를 본 후 이곳에서 떡볶이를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다.
오간. 바로 앞이네?
아, 영화의 몰입을 위해 중요한 장면인데 티찰라의 장례식이 끝날 때 우리는 입장을 했다.
No woman, no cry. No woman, no cry. Little darling, don't shed no tear. No woman, no cry. Good friends we have, And good friends we've lost along the way. In this great future, you can't forget your past. So dry your tears, I say.
와, 재밌는데 평점이 왜 이러지? 특히 삽입된 음악들이 아주 좋아서 더 극장에서 보기 괜찮은 영화였어요. 그리고 오코예 역 너무 멋졌고 국왕 라몬다는 1편에선 그리 존재감이 없었는데 풍기는 아우라가 대단하네요. 오히려 트찰라가 없어 다른 배우 비중의 무게감이 더 잘 보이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뭐 아쉬운 점도 여러 개 있습니다. 여자 아이언맨 같은 캐릭터를 만들었는데 그게 굳이 필요한 부분인가 싶고, 다른 하나는 영화가 선과 악의 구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결투가 벌어질 때 주인공의 평을 응원하기가 애매하다는 것 정도? 전체적으로 즐겁게 잘 봤습니다. 와칸다 포에버! 자, 그럼 이번 영화도 재연해봐야 하는데 이번 편은 트찰라가 없어서 1편으로 변경합니다.
My king.
Stop it. Stop it.
Who are you taking with you to Korea?
Okoye. And Nakia as well.
You sure it's a good idea to take your ex on a mission?
Yes. We'll be fine. Besides, you'll be on call should we need backup.
Yes.
나를 시험해 거시기가 거시기 하니 거시기 하고 작게 거시기 내일은 없다 해라 모르겠다 내 별대로 내일은 나는 오늘
두 개 사가자, 두 개.
This way. What? It's a disgrace. 둘. 소피아 아줌마, 얼굴 보니 좋네요. 아이. 고마워요. Do we just leave him? He'll catch up.
Remote driving system activated.
Wait! Which side of the road is it?
For Buff's sake, just drive.
Okay, calm down. Let's go!
내발 내 영화관.
세자 저하와 청나라 사신이 도착했다 합니다. 어서 나가시어 맞이하시죠.